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그날도 그냥 그런 평범한 날이었어요. 그런데 그날 인생이 바뀌었습니다. 아니, 양생이 바뀌었다고 해야 하나요? 길 한복판 덜덜 떨던 작은 고양이 한 마리.
부자스러워가지고.
신기하게 쳐다본다.
털은 엉망이고 눈도 못 뜬 아깽이. 근처엔 아무도 없었어요. 딱 봐도 누군가, 정확히 말하면 엄마 고양이가 버리고 간 게 분명했죠. 야옹하는 것도 겨우 숨소리처럼. 솔직히 말하면 겁도 나고 부담도 됐어요. 그런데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렇게 시작된 사람과 아깽이의 동거 생활. 처음 며칠은 정말 숨만 쉬어도 고마운 날들이었죠. 우유도 안 먹고 병원에서도 희망 반 걱정 반. 근데 얘가요, 살아냈습니다.
부자스러워가지고.
그리고 살아난 김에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. 아깽이 모드 꺼지고 폭주 기관차 모드 켜졌습니다. 처음엔 조용히 있었어요. 정말로요. 근데 눈 뜨고 사료 좀 먹고 나더니 창틀 뛰고 커튼 오르고 이불 속 기습 공격에 화장실 모래는 하루 두 번 갈아야 되는 수준. 이 집 이제 내 세상이다. 지금은 집안에서 가장 활발한 생명체가 됐습니다. 청소기를 보면 싸우고 폰 충전선을 보면
부자스러워가지고.
신기하게 쳐다본다.
이빨부터 들어가요.
사람인가 했는데.
저
때리,
충전기 매월 순환 소모품입니다. 그런데요, 화도 잘 안 나요. 왜냐면 귀엽거든요. 진짜로. 너무 귀여워요. 고양이의 치명적 기술 죄송합니다.
때리,
한양.
딸.
십일월에 그 떨리던 생명은 이제 자신만만한 왕자님, 아니 집사 머리 꼭대기에 사는 주인님이 됐어요. 물론 가끔은 넌 대체 왜 그때 나한테 온 거니? 싶은 순간도 있지만 이 아이 없었으면 집도 하루도 이렇게 웃길 수 없었을 거예요. 집사가 웃는 이유 구십구 퍼센트는 너 때문.
자, 선수 입장. 선수 입장. 빨리 들어가.
그렇게 하필 추운 십일월에 버려졌던 아깽이는 지금 따뜻한 집에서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집의 공식 집사로 임명됐습니다.
자, 선수 입장. 선수 입장. 빨리 들어가.
고양이의 의지에 따라 채용 완료.